안녕하세요. 도라이버TV 돌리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드론으로 낚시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만든 영상이고요. 드론별로 어느 정도의 그 무게를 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봤어요. 어, 낚시를 하게 되면 보통 요런 어, 묶음줄을 쓰게 되는데 요게 이십 호거든요. 이십 호는 무게가 한 칠십오 그램 정도 됩니다. 매빅 미니, 어, 미니가 이제 들 수 있는 무게는 백팔십일 그램 정도고요. 맥시멈이 백팔십일 그램이기 때문에 그거보다 좀 밑으로 한 뭐 한 이분의 일 정도의 무게를 드시는 게 훨씬 좀 안정적입니다. 드론을 날리다 보면 바람도 불고 그 다음에 외부적인 그런 요인들이 많기 때문에 최대 무게로 하시면 안 되고 그거의 반 정도, 어, 반 정도의 무게만 들어서 하시는 게 좀 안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미니는 한 백팔십일 그램 정도 들 수가 있는데 어, 요 무게가 칠십오 그램이기 때문에 요건, 요거 하나 달고서 날리면 충분하거든요. 그리고 제 미니 같은 경우엔, 어, 요런 이제 드랍 장치를 제가 달아놨어요. 수동형 드랍 장치를 달았는데 그러니까 힘을 주면은 이게 빠지거든요. 어, 그런 원리로 이용하는 드랍 장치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먼저 요런 낚싯줄, 얇은 낚싯줄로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 그대로 연결을 해주세요. 밀어 넣어주면 되거든요. 밀어 넣어주시면 이렇게 걸려요. 낚싯줄에다 이렇게 연결을 하셔가지고 그대로 날려줍니다. 드론을 이렇게 날려주죠. 날려주고 이제 스풀, 어, 릴에 이게 스풀을 잠가주면 낚싯줄이 더 이상 안 풀리겠죠. 안 풀리게 되면 이게 딱 고정이 되고 당기면 그대로 뚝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간단한 원리죠. 그래서 제 미니로 이런 장치를 하나 달아서 드론 낚시를 즐기려고 미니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그러니까 요거 같은 건 스웰 프로라고 방수형 드론 드랍 장치인데, 어, 거기에 있는 요 장치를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요거 조그만 게 거의 사, 오만 원씩 해요. 너무 비싸. 어, 요 장치를 구매해서 제가, 어, 밑판에다 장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다른 드론들도 특정 무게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 화면에 표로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를 하셔가지고 드론 낚시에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어, 해당 표보다 한 이분의 일 정도 무게, 그 정도로 그 날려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 먼바다로 통발을 날리기 위해서 좀 더 힘이 센 드론이 필요해서 저는, 어, 쓰리디알 솔로 모델로 이렇게 드랍 장치를 장착을 했거든요. 이거 제작한 영상이 따로 있습니다. 그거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이제 링크를 하나 걸어 드리겠습니다. 드랍 장치에 이제 줄을 걸고 스위치 누르면 이게, 어, 빠져서 드랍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장치거든요. 요거는 뭐 일 점 이 킬로그램까지도, 어, 무게를 리프트 할 수 있습니다. 왜 제가 요즘에 시간이 없어서, 어, 드론 낚시, 낚시를 잘 못 가는데, 어, 조만간 한번 시간 내서, 어, 바다에 직접 나가서 드론 낚시하는 영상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드론별, 어, 리프트 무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